Nice!
네, 안녕하세요. 에렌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최근에는 이제 마음의 여유가 너무 없어서 영상을 못 만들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3월만 되면은 이제 아시아 30명 이렇게 출전권을 두고 대회를 합니다. 그 대회를 집중하기 위해서 뭔가 이제 훈련에 집중을 더 하고 컨텐츠를 만드는 거에 조금 소홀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이제 3일간의 대회 중에서 Day 1, Day 2까지 다 마쳤고요. 이제 오늘 마지막 Day 3 이제 진행할 예정입니다. 워크아웃이 5개가 있었는데 마지막 하나를 남겨둔 상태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섰다고 생각, 이제 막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겼거든요. 마지막 워크아웃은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어서 이제 구독자님들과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에렌국밥 한 그릇 뚝딱 하고 바로 체육관으로 가서 마지막 워크아웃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이제 오늘 마지막 WOD를 위해서 이렇게 크로스핏 슈팅스타 부천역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짧은 WOD인 만큼 우선은 몸을 좀 많이 풀어야 돼서 좀 텀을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응원군 둘리! 하이파이브! 아이고! 네, 바로 이제 몸 풀고 WOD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전략은 자살 페이스, 개열심히. 본격적으로 이제 플로어 세팅을 다 마쳤습니다. 이렇게 다 마쳤고, 이번에 금토일 3일 동안 진짜 희들이 아침부터 밤까지 함께 해줬어요. 이런 플로어 세팅도 다 해주고 너무 고맙습니다. 이제 희원 선수는 다다음 주에 이제 팀전으로 있어가지고 제가 그때는 진짜 정말 열심히 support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너부터 잘해.
<laughs> 저부터 잘해야겠죠, 일단은. 오!
뭘 그렇게 드시는 거죠?
네, 이거는 clear muscle, 이거는 산화질소, 베타알라닌, 카페인, 시트룰린.
왜 자꾸 남의 선수 바벨을.
안녕. Hi, I'm Aiki. I'm doing quarterfinal final event. So I'm showing the standard of.
맞아, 아들!
가자! 세상에 화이팅! <laughs> 저지 화이팅! 에레 화이팅! <laughs> 도발했어. 발라준대요.
삐.
<laughs> 준비되면 손 들어요, 둘 다. 화이팅!
여기만 찍어.
숨만 참아. 좋아요. 자, 이래. 하나, 둘, 셋, 넷. 숨 잘 쉬면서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마지막 와드야. 여덟, 아홉, 열, 11, 12, 거의 다 왔어. 13, 14, 15, 정신 차리고, 17, 18, 19, 20. 오케이, 여기 바라보고요. 하나, 둘, 셋, 넷, 좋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두 개, 두 개. 고에레! 아홉, 자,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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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Nice. 네. 자, 설미 화이팅! 여섯. 설미 너무 좋아. 자, 좋아요. 일곱. 설미 가자. 여덟. 자, 두 개. 설미 3분대 나오자. 자, 끝까지. 그렇지. 자, 마지막 하나. 설미 3분대 가자. 3분대. 가야 돼. 오케이. 나이스. 우. 잘했어, 잘했어.
아씨야!
잘했어, 잘했어.
끝났다! 와! 끝났다. 아,
아, 버피 괜히 달렸어.
잘했어. 3분대 남았어.
수고했어.
아, 이 새끼 존나 잘해.
이것으로 2022년 크로스핏 수능 끝났습니다. 이제 세미파이널 6월에 열리는 부산 세미파이널 최대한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네, 앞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quarterfinal 마지막 WOD까지 다 마치고 결과는 아시아 5등, 한국 1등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 이번 주까지 크로스핏 본사에서 영상 판독을 다 마치고 오피셜로 최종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제가 WOD하는 영상을 자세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WOD 중에 이제 저랑 저지의 카운팅 미스로 인해서 burpee box jump over를 하나를 덜 했어요.
15. 정신 차리고. 17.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페널티가 먹게 되는지 크로스핏 한국 스태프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수행하는 WOD의 페이스를 보고 그에 맞는 페널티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략 한 2, 3초 정도의 페널티를 먹을 것 같고요. 이런 기록으로 보았을 때는 이렇게 특별한 순위 변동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6월에 열리는 부산 세미파이널 열심히 준비해서 멋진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